오늘의 강론, 부활 제이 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세종 성베드로 성당 주임 안두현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삼 장 칠 절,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니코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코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오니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활 이 주간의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니코데모와 대화하시며 그에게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람이 자기가 불고 싶은 곳으로 불고 우리는 그 바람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는 것처럼 영에서 태어난 이도 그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예수님과 대화하려고 찾아온 니코데모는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께 스승님은 하느님께서 보내신 분임을 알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하느님께서 보내신 분으로 고백하는 니코데모에게 예수님께서는 위에서 한 말씀을 하십니다. 새로 태어나야 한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은 그가 육에 묶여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사이이며 최고의회의 의원이었던 니코데모가 예수님을 밤에 찾아온 것은 다른 유다인들, 다른 바리사이들과 의원들의 눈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하느님께서 보내신 분으로 고백하고 싶었지만 다른 사람들의 눈이 두려웠기 때문에 그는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을 하느님께서 보내신 분으로 입으로는 고백하고 머리로는 생각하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믿음으로 받아들이지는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당신께 대한 믿음을 고백하는 니고데모에게 새로 태어나야 한다는 것을 바람이 자유롭게 불고 움직이는 것처럼 자유로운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머리에 떠오른 것은 공자께서 하신 종심소욕 불유구라는 말씀입니다. 이 종심소욕 불유구라는 말은 나이에 따른 구분 가운데 칠십 세에 해당하는 표현으로 마음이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법도에 어긋남이 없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위로부터 태어남, 새로 태어나는 것은 진정한 자유인으로 태어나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눈을 신경 쓰지 않고 하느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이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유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종심소욕 불유구라고 하는 공자님의 말씀처럼 내 안에서 원하는 것을 행하는데 모든 것이 하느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 이것이 진정한 자유이고 진정한 하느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마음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어설프게 겉으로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완전히 바꾸는 것, 내 마음을 완전히 하느님을 향해서 바꾸는 것이 진정한 자유를 얻는 방법입니다. 사람이 다시 태어나는 것처럼 이전까지의 삶에서 완전히 돌아설 때 우리는 마음이 행하는 바를 행해도 하느님의 뜻에서 멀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세종 성베드로 성당 주임 안두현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안두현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